오, 심상치가 않은데? 자, 여기서 마무리 짓네요. 이걸 레스큐 캣 통과되면은 진짜 재앙이거든요. 블루 블루 큰일 났다. <laughs> 자, 블루 효과 발동. 서치 두 개, 두 장 서치합니다. 블루 한 번 더. 두 장 서치합니다. 자, 방해꾼 매칭 발동. 패 한 장 버리고요. 방해꾼 매칭 체인으로 발동해서 방해꾼 매칭을 보내고 발동. 자, 블루 그럼 다시 가져와서 다시 소환할 수 있죠. 암드 드래곤 7까지. 한 번 더 블루 패로 암드 드래곤 썬더 레벨 5. 자, 방해꾼 3총사 다 가져옵니다. 자, 들이박아주고요. 두 장 서치. 블루 매칭. 한 번 더 들이받고 두 장 다시 서치합니다. 방해꾼 개조, 방해꾼 개조. 자, 다시 방해꾼 레드 서치와 레벨 10 서치. 방해꾼 매직은 아까 봤던 것처럼 다시 3총사 서치하는 거죠. 자, 서치 다 하고요. 링크 소환. 자, 링크 스파이더. 자, 여기서 링크로 갑니다. 자, 아우스 소환해가지고 상대 묘지에 있는 땅속성 몬스터 뺏어왔고요. 자, 트라이아트. 자, 다시 링크 소환. 자, 케로베로스. 자, 패 한 장 버리고 앞면 몬스터 하나 파괴합니다. 자, 개조 발동. 자, ABC를 베껴가지고 방해꾼 3장 제외. ABC parts가 등장합니다. 자, 다시 링크 소환. 유니콘. 자, 패 한 장 버리고 대상 바운스 하죠.
프록시 드래곤. 트락의 위저드 나왔고요. 다시 링크 소환, 라이너, 다시 특수 소환. 이러면은 엑스트라 링크 완성. 엑스트라 링크 완성. 피닉스까지 트락의 위저드가 지금 3, 3, 5 링크 상태가 됐습니다. 와, 재물봉인의 가면까지. 이러면은 뭐 파괴수, 라바골렘 그런 게 불가능하죠.